미리 잡아놨던 종목들을 주말 동안 좀 수익 실현을 많이 했었는데요. 시월 구일, 십이일 주말 동안 썬더토큰, 톤, 골렘, 어, 그리고 스택스, 스팀달러, 던프로토콜까지 여섯 종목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코인일보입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주말 사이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까지 올라와 줬고요. 알트코인도 지금 국산 종목이나 중국 종목들 관련해서 랠리가 한번 나와줬습니다. 지금 아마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될지 좀 감을 못 잡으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간단한 시황 파악과 함께 어떤 종목 잡으셔야 되는지도 제가 한번 짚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비트코인 시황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아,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여러 번 말씀드렸던 자리죠. 피보나치상으로 영 점 칠팔육, 그러니까 오만 칠천 달러 정도인데 이 부분을 시월 중순 정도에 도달을 할 걸로 예상을 해줬는데 제 예상보다는 조금 더 이르게 지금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하락 추세선은 이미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한번 해줬고요. 오만 칠천 달러에서 저항을 받고 이렇게 조정을 받을 수도 있지만 만약에 다시 한번 돌파를 한다면은 육만 사천 달러 고점을 다시금 테스트를 하게 되겠죠. 플랜 B stock to flow 모델에서 어, 짚은 바 있고 여러분들도 아마 알고 계신 분이 많으시겠지만 시월달 목표 가격이 육만 삼천 달러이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오만 칠천 달러를 돌파를 하느냐 마느냐가 굉장히 어, 중요한 관건일 것 같습니다. 주말간 alt 같은 경우는 한국과 중국 관련 종목들의 굉장히 상승세가 도드라졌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미리 좀 잡아놓은 종목들이 많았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르고라든가 던프로토콜도 잡아놨었고요. 피르마체인도 백 원대에 좀 일찌감치 잡았었죠. 톤도 마찬가지로 좀 미리 잡아놨었던 종목이고요. 어, 썬더토큰 같은 종목들도 이제 국산 코인 쪽으로 좋은 흐름도 있었지만 하드포크 관련 호재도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좀 미리 잡아놓은 종목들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저번 주에 미리 잡아놨던 종목들을 주말 동안 좀 수익 실현을 많이 했었는데요. 시월 구일, 십이일 주말 동안 썬더토큰, 톤, 골렘, 어, 그리고 스택스, 스팀달러, 던프로토콜까지 여섯 종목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어, 제가 항상 영상에서 자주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있는데 종목 선정을 하실 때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이 종목에 어떤 호재가 있는지 혹은 지금 시장의 자금이 어떤 종류의 섹터로 혹은 어떤 종류의 테마로 돌고 있는지 이런 점들을 파악을 해서 기술적 분석과 함께 맞물려야지만 제대로 된 종목 선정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국산 종목이나 중국 종목이 굉장히 오랫동안 매집 기간에 거치면서 시세가 이제 분출되기 시작하려는데 이런 상황에서 interchain 종목이나 혹은 엔에프티 관련 종목만 잡고 있는다고 해서 계좌 잔고가 불어나진 않겠죠. 그래서 국산 종목들이 움직일 때는 국산 종목에 맞게 진입을 하셔서 단기적으로 매매를 하시고 또 메이저 종목들이 오를 때는 메이저 종목들로 진입을 하셔서 단기적으로 매매를 하셔야지만 계좌 안에서 장기 홀딩을 제외한 단기적으로 계속 매매를 하시는 자금은 그렇게 매매를 해야지만 잔고가 불려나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좀 주말 동안에 수익 실현을 많이 해놓은 상태고 저희가 현금 확보를 시켜뒀기 때문에 이 자금으로 또 새로운 종목을 진입을 할 예정인데 이제는 조금 오래 쉬었던 메이저 종목들도 한번 자금이 들어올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영상 촬영하는 도중에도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이 오미세고 같은 종목들도 보시면은 이미 사 천 원에서 이만 원대까지 한번 상승을 해줬지만 지금 살짝 눌려있는 상태에서 한 번 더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한 파동 더 흐름을 그려줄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미세고 같은 종목도 한번 발을 담궈 볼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리고 쎄타퓨엘 같은 경우도 지금 삼백 원대에서 육백 원대 사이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이런 식으로 등락을 반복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진입을 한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사백 원대에 한번 수익 실현하고 뭐 오백 원대에 한번 수익 실현한다든가 이런 식의 분할 매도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넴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오랫동안 잘 움직이지 않았던 종목인데 이런 식으로 오랫동안 움직이지 않았다는 거는 바꿔서 말하면은 그만큼 일정 가격대에서 오랫동안 매집을 진행했다는 말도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구간 고점을 돌파를 해줄 경우에 오백 원대 이상까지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아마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실 텐데 이더리움 클래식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이런 구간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구간 고점 돌파를 하면은 어디까지 상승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김치 종목이나 중국 종목 같이 좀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들 어떤 식으로 접근을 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렸고, 또 이 이후에는 어떤 종목들이 좀 주목을 받을 수 있는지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봤고요. 종목에 대한 궁금증이라던가 아니면 도움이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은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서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